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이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로 간단한 스크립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채팅을 얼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무적을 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채팅창을 청소할 수 있어요. 오늘은 딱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 왜 이렇게 기능이 많냐? 왜냐하면은 이거 아무리 다 해봐야 삼십육, 서른여섯 줄밖에 안 돼요. 심지어 그렇게 막 길지도 않아요. 정말 간단하죠? 옛날에 요거 이후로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설명을 할게요. 전체 변수를 설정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게 명령어예요. 전체 무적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명령어. 이제 전체 무적, 전체 무적 off라고 했을 때 off라고 하면은 무적이란 전체 변수를 영으로 설정해주고 모두에게 무적, 무적이 활성, 비활성화 되었습니다 라고 뜨게 해줘요. 그다음에 요거는 전체 무적 on이라고 했을 때 무적을 일로 설정을 해주고 모두에게 무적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라고 해줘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무적을 활성화하고 뭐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변수를 주는 건 알겠는데, 그럼 여기서 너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무적을 어떻게 걸 거냐? 그럼 여기 이 구문이에요. 이 짧은 세 줄짜리 구문. on damage, 내가 데미지를 받았을 때 아니면 누구든지 간 데미지를 받았을 때 if 무, 만약에 무적이라는 변수가 일이라면은 이벤트를 캔슬 시켜요. 그러니까 내가 데미지를 받는 걸 다 캔슬 시킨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채팅 동결, 이거 on off 하는 건 마찬가지고요. 다만 여기선 오피가 추가돼요. 왜냐면은 채팅 동결 같은 경우는 오피는 채, 채팅을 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채, 오피만 이제 칠 수 있도록, 만약에 채팅이라는 변수가 일이라면은 만약에 플레이어가 오피가 아니라면은 이벤트를 캔슬 시켜요. 그 다음에 command 채팅 청소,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백의 말을 이백 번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채팅 청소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모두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채팅 동결을 한 다음에 이제 채팅 청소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음, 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저는 지금 오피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데미지는 제대로 들어와요. 그 다음에 돼지가 있나? 어, 뭐야? 아, 방금 겉날개였어요. 데미지는 잘 들어와요. 얘한테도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근데 전체 무적 on을 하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난 분명히 더럽게 많이 때리고 있는데 얘는 안 아파해요. 죽으려고 뛰어내려도 안 죽어요. 이런 식으로 전체 무적을 on, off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채팅 청소, 여기 되게 좀 뭐가 많잖아요. 이거를 다 날려줘요. 채팅 청소가 완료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저 영상 찍기 전에 이 명령 한 번씩 치고 해야겠네요. 그 다음에 채팅 동결 on 하면은 저는 지금 오피라 잘 되지만 오피를 빼면은 안 돼요. 대-, 대신 명령어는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저한테 오피를 주면은 저가 버킷으로 저한테 다시 오피를 줬어요. 잘 돼요. 명령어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채팅 동결 off를 하면은 당연히 오피 있으면 잘 되고요. 오피가 없어도 다시 돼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채팅 청소라든가 이렇게만 채팅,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 탭이 막혀있긴 한 채팅 청소라든가 뭐 전체 무적 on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오피가 아니면은 소용이 안, 소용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오늘은 정말로 간단하게 스크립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아, 정말 진짜 간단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공유를 했는데요. 만약에라도 이번 영상이나 이제 이전에 봤던 영상들이 마음에 들으셨고 아니면 도움이 되셨고 앞으로의 영상을 계속 봐주실 거면 이왕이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디스코드 와서 소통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한번 제안을 이렇게 드립니다. 이상 오늘은 뭔가 기분이 좋은 하이어였고요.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